이제 숟가락이 위를 보게 하는 게 아니라 옆을 보게 이렇게 한번 잡아주세요. 네. 이런 분들 있어요. 네, 손목 돌리는 분들 그대로 밀어주는 거예요. 음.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괜찮아요.
네.
저는 막 휴지 주고 슬리퍼 주고 막 냄비 뚜껑 주고 막 이래.
어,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현주 프로고요. 지금 프리로 연습, 네, 레슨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레슨 잘 하신다고.
네. 아니, 아니, 아니에요. 뭐, 요즘.
방송 출연도 몇 번 하셨죠?
네, 뭐, 올댓스윙 시즌 사, 시즌 오 이제 연속으로 출연을 해서 이제 감사하게도 <laughs> 레슨도 잘하고 있습니다.
어. 아, 아, 네. 그래서 저희가 유튜브에 모셨는데, 어, 저희 레슨 컨셉은 뭐, 아시나요?
네네. 네. 어, 아니, 뭐 이렇게 도구 던져주시고 레슨하라고 이렇게 하는데 좀, 좀 어려워 보이더라고요.
어. 네. 아유, 뭐, 그냥 다, 다들 잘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물건을 가져왔는데요. 한번 뭐 첫 시간 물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아, 근데 진짜 하나도 안 알려주시네요, 진짜로. 어머, <laughs> 어, 너무 당황스러운데?
긴장되세요? 어, 네.
네. 어, 이거 숟가락이네요.
숟가락. 네.
어, 숟가락?
뭐 집에서, 뭐 숟가락은 뭐 밖에서 집에서 뭐, 네.
네네네. 뭐 이제 숟가락은 밥도 먹고 뭐 이렇게 하는 건데, 하, 이걸로 뭐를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음. 시간은 드릴게요.
네.
네.
먼저 이제 이 숟가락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손목의 움직임을 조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뭐, 뭐, 바로 생각을 하시네?
네, 뭐 손목의 움직임 아니면은 그립일 수도 있는데 먼저 그립부터 한번 먼저 해볼게요.
네. 음. 아, 네.
네, 이제 뭐 어드레스를 저희가 하고 이제 그립을 하잖아요. 이제 그립을 하게 되면은 자, 여기 왼손부터 보시면 이제 숟가락이 위를 보게 하는 게 아니라 옆을 보게 이렇게 한번 잡아주세요. 네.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요 엄지손가락 라인을 같이 숟가락 라인하고 같이 노는 거예요. 네.
아,
네네네네. 그렇게 하고 먼저 그립을 하시면 네. 뭐 잘 잡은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아.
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take back, take back 이렇게 하면은 네, 저는 이제 이게 올바른 자세거든요. 네. 근데 이런 분들 있어요. 네, 손목 돌리는 분들. 네.
아, 숟가락 면이 위로 향하네요?
네네, 맞아요. 그러면 이게 잘못된 동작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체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손목을 이렇게 돌리는 거. 네. 왜냐면 이제 클럽을 잡고 하게 되면은 이제 어드레스 하고, 자, 여기 이제 올바른 방법이었잖아요.
네네.
근데 손목을 돌리게 되면 헤드가 위를 보거든요. 네.
아.
그래서 숟가락을 같이 잡고 하게 되면 제가 아까 사선 잡고 하라고 했잖아요. 저 이렇게 잡고 테이크백 하게 되면 네.
그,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숟가락이 모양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숟가락이 이제 아까 위 보는 게 아니라 옆 보라고 했잖아요.
음, 음.
옆에 보고. 네, 옆에 보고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요 면이 저쪽 타겟을 향하게.
네, 타겟을 향한 게 이제 잡는 거죠.
음, 음, 음.
자, 여기에서 숟가락 돌리지 않고 그대로 그대로 밀어주는 거예요. 음. 이게 올바른 방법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 상태로 그대로 올려주면 이제 어, 손목도 안 돌리고 탑스윙도 이제 봤었을 때 머리 쪽으로 안 넘어오고 올바른 건데, 이제 방금 전처럼 손목 돌려가지고 만약에 올렸다 이러면은 이제 스윙이 헤드가 앞쪽으로 이렇게 넘어오거든요. 그럼 되게 스윙도 사실 보기 싫고, 그리고 요즘 어, 뭐 남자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여자분들은 스윙 라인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손목 돌리게 되면 되게 스윙이 안 이쁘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스윙 돌리면. 네. 그래서 클럽 없이 집에서 그립하고 손목 돌리지 않고 그대로 그대로 이제 숟가락 라인만 확인을 하게 되면은 클럽 잡았을 때 음, 그대로 이렇게 스윙 라인 예쁘게 나오는 것도 체크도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괜찮아요.
네.
네, 괜찮네요.
<laughs> 자, 그리고 뭐 이제 백스윙도 체크를 하, 했으면은 이제 임팩트 때 임팩트 때 마찬가지로 이제 어드레스 상태로 그대로 돌아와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근데 뭐 손목을 돌려서 뭐 들어온다거나, 이거는 이제 스쿱 현상이라고 하잖아요. 이제 헤드가 이거 열려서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들어오는 임팩트 때 헤드 모양 그대로 들어오는 연습도 될 것 같아요. 네, 요걸 이제 헤드라고 계속 생각을 하시고 요렇게. 네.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보통 백스윙 하고 나서 임팩트 이후에 이 손이 회전이 안 되고 그대로 빠지는 경우잖아요. 네, 그래서 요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클럽, 이 클럽 이제 여기 헤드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에서 손목 돌아가는 연습 같이 해주시면 이제 슬라이스는 전혀 안 나죠. 네. 그래서 숟가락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뭐 그 헤드의 모양 움직임 요걸로 이제 그 라인 체크가 좀 될 것 같아요. 네, 어드레스 때 이제 그 그립할 때 숟가락면 위로 잡지 마시고 옆면 잡고 어드레스 하시고,
음, 어드레스 때. 음. 어, 어, 그런 모양으로.
네, 요런 좀 하시고, 그 다음에 테이크백 하셨을 때 손목이 돌아가지 않는 거 정면 보는 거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탑스윙 올라가셨을 때 손목이 요거 역시도 정면 볼 수 있는 거, 네, 요거 이제 보 체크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임팩트 하고 나서 임팩트 때, 임팩트 때 이 헤드 요 숟가락 면이 타겟면 바라볼 수 있게 오는 거. 근데 잘못된 동작은 이렇게도 올 수 있고 뭐 이렇게도 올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잖아요. 자, 요거 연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말씀해 주셨던 슬라이스는 이제 손목 돌아가는 거 요거 숟가락으로 밥 먹다가 그냥 이제 <laughs> 손목 한번 돌려보, 야야야 이렇게 오면서 이게 그 헤드가 요게 숟가락의 헤드인데, 아, 이거 이게 이제 우리가 이게 안 돼 이거 하면서 이제 연습을 하는 거거든요. <laughs> 네.
어...
그래서 이제 당연히 여기에 이제 뭐 밥이나 국물 같은 거 없는 상태에서 이제 할 수 있으면 더 좋죠, 아무래도.
아니, 혹시 선수 시절에 그렇게 하셨어요, 혹시? 배울 때?
어, 선, 선수 시절 때는 사실 이제 그 잠자는 시간 빼고는 이제 매일 골프 생각을 하니까 이제 그때 뭐 했다고 하죠, 뭐.
어. 뭐 장난 시간, 어. 뭐 밥 먹다가도 그렇게 숟가락으로 하기도 했어요?
<laughs> 그쵸. 뭐 밥 먹다가도 사실 이거는 근데 그 밥 먹다가는 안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
<laughs> 지금부터 하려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네네. 그거를 그 상태에서 칠 수도 있, 있을까요?
어, 어, 그 생각은 안 해봤는데 한번 쳐볼까요, 그러면?
어, 어. 네, 한번 그 가능한지 한번 볼게요.
네. 숟가락 면 체크해보시고. 어, 이거는 연습 도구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저도 이건 새로운 발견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왜냐면 이제 기존 연습 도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클럽하고 너무 이질감이 많아서 좀 연습 기구는 하다가 클럽 잡기가 조금 이제 동질감이 일단 떨어졌었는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실생활에서도 하다가 클럽 잡고 하니까 오히려 클럽이 좀 더 쉬워지는 느낌이에요. 네, 오히려.
쉽게 그 헤드가 어떤 방향인지를 알 수 있겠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어.
저는 막 휴지 주고 슬리퍼 주고 막 냄비 뚜껑 주고 막.
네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 요거 당황스럽다. 냄비 뚜껑?
네, 냄비 뚜껑입니다. 어쩐 일로 여기로 오셨습니까?
매주 목요일마다 저는 서울에서 레슨을 합니다. 여기, 예, 여기 공간에서 매주 목요일마다 해서 또 마침 또 저기 촬영하신다 그래서 박현주 프로 또 친한 후배고 네, 응원했습니다.
아, 네. 아, 그러시구나.
네, 잘 하나 보려고.
네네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네, 하나 더 하자 그러면 네.
네네네. 아, 즉석으로. 아, 네네네. 즉석.
아, 즉석으로?
어, 어, 뭐, 뭐 있어요? 어,
아, 이거 제가 이걸 여기 와서 방송 찍었나? 그러니까 박현주 프로가 제가 봤을 때는 가장 기초적인 그걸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걸 제가 이거 말씀드린 시각화를 시켜서 돌리는지 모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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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돌리는지 알아, 알아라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이제 조금 이게 잘못된 걸 응용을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스쿱이라고 하죠.
어, scooping. 어,
스쿱이 이제 저희가 이제 이거는 실질적으로 저기 샷을 할 때는 안 좋은데 이 벙커샷 할 땐 좋잖아.
어. 아.
그러니까 이걸 이제 저희가 스쿱 아이스크림 스쿱 하듯이 푼다는 느낌으로 해서, 그리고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벙커샷은 또 해결이 간단하게 될 수 있고, 벙커샷은 약간 조금 이게 헤드를 좀 열어놓고 약간 조금 많이 띄우거나 약간 스핀을 줄 때 약간 요런 식으로 치거든요.
아, 벙커샷은 그렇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스쿱을 일부러 해요.
아.
프로들은 일부러 할 때가 있어요.
띄우기 위해서.
네, 띄우거나 아니면 벙커 턱이 높거나 그럴 때. 그럴 때 요거를 요렇게 되는 사람은, 아, 나는 샷은 안 좋지만 벙커는 탈출을 잘한다.
어, 어, 어,
<laughs> 그리고 벙커는 탈출을 잘. 그래서 요렇게 된다. 그러면은, 아, 벙커샷은 요렇게 쓰시고, 어, 그리고 샷 할 때는 박현주 프로가 조금 전에 알려준 요거 연습해서 그대로 가는 연습.
음, 어, 어, 어,
요거 하시면 좋죠.
어. 야, 오늘 레슨은 원 플러스 원이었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예.
네.
아, 감사합니다. 즉석에서.
<laughs> 알았어.
아, 박프로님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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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나중에 뵙겠습니다. 네, 저는 이만 퇴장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첫 레슨인데 쉽게 아주 잘하시는데요.
네. 네, 감사합니다.
역시, 역시 방송 출신이라.
아, 아니에요. 또 도움을 드려야 되는데.
네.
<laughs> 뭐 좀 더 줘보세요. 제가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첫 시간 무난히 넘어갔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